한 남자가 침팬지에게 맥주병을 흔들며 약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침팬지는 순식간에 남자의 멱살을 잡아 끌어당기더니 그를 뚫어지게 쳐다봤죠.
But you think it is
사육사가 달려와 남자를 구해주자 침팬지는 마지못해 그를 놓아줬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몰랐던 사실이 있었으니 사실 침팬지는 남자에게서 작은 주머니 칼을 훔치기 위해 일부러 이런 행동을 했던 것이었죠. 그렇게 그날 밤 모두가 잠든 사이 침팬지는 훔친 칼로 손쉽게 우리 문을 열고 탈출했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거대한 고릴라가 갇힌 우리로 가 문을 열어주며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죠. 그 다음엔 평소 자신을 괴롭히던 일진 침팬지를 찾아갔습니다. 일진 침팬지는 그에게 개기려다 뒤에 서 있는 덩치 큰 고릴라를 보고는 곧바로 쫄아서 항복했죠. 다음날 과거에 그를 키웠던 남자가 침팬지를 집으로 데려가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한 침팬지는 그를 따라가는 대신 스스로 우리 문을 닫아버리는 선택을 했습니다. 더 이상 애완동물이 아닌 유인원들의 왕이 되기로 결심한 것이었죠. 그날 밤 침팬지는 다른 유인원들에게 과자를 나눠주며 무리를 하나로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나뭇가지를 이용해 하나는 쉽게 부러지지만 뭉치면 강하다는 것까지 알려줬죠. 바로 그때 침팬지는 사육사가 문을 열 때 누르는 비밀번호를 우연히 보게 되자 조용히 그걸 외웠습니다. 늦은 밤 침팬지는 외웠던 비밀번호를 이용해 보호소를 빠져나간 뒤 남자의 집 냉장고에 있던 수상한 물질들을 훔쳐왔죠. 그리고는 보호소로 돌아와 잠든 유인원들에게 이 물질을 전부 뿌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되자 놀랍게도 모든 유인원들의 눈동자가 지능이 높아졌다는 증거인 초록빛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소장은 평소와 달리 질서정연하게 모여있는 유인원들을 보며 뭔가 이상함을 느꼈죠. 그날 밤 모든 유인원들은 스스로 자신의 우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한 사육사가 우리를 잠그던 중 우리 밖에 나와 있는 침팬지를 발견하고는 깜놀하고 말았죠. 곧바로 다른 사육사가 전기 충격기를 들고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침팬지는 오히려 전기 충격기를 빼앗아 들었고 사육사가 그걸 놓으라고 소리치자 입을 열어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전쟁의 서막인가요?